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샬롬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 설교 후에는 입교, 또 유아 세례, 또 세례 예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례 주간이죠. 저희 교회에서는 보통 일반 교회에서는 부활절 이때 성례를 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교회에서는 이제 부활절 바로 앞주, 한 주 전에 성례 예식을 진행합니다. 그 의미가 맞는 것 같습니다. 성례 예식이라는 것 자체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또 부활을 의미하는데, 죽으심이 없이 부활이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한 주 전에 하는 것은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성찬 예식은 지금 상황적으로 할 수 없어서 세례식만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또 구원의 유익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방법이 있습니다. 구원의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또 구원 얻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여러 가지로 나눠볼 수 있지만 신학적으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말씀, 두 번째 성례, 세 번째 기도. 우리가 믿는 이 신앙의 고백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의해서 우리의 신앙의 기초를 우리 장로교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론 여러 가지로 구제도 될 수 있고 포함시킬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베푸시는 그 방법은 이 세 가지, 다른 가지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 첫 번째가 뭐라고요? 말씀. 두 번째가 성례, 세 번째가 기도. 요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않고 말씀을 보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한다? 있을 수 없습니다. 또 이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 성령의 역사, 이 성례를 통해서, 또한 세 번째 기도, 기도를 통해서. 그런데 말씀 안 보고 기도 안 하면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경험할 수 없지요. 우린 다른 방법을 찾을 수 있겠지만 수많은 역사 속에 이 세 가지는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그 방법이라는 거죠. 그 가운데 오늘 이제 성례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살펴보고 세례식을 거행하는데요. 성례란 무엇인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보면 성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례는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거룩한 예식인데 그리스도와 그 새 언약의 유익을 깨닫는 표로서 표시하여 인쳐서 신자들에게 적용하는 것이다. 지금 무슨 소리 하는지. <laughs> 옛날 분들이 굉장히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가끔 보다면 옛날 글을 읽으면은 야, 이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깊이 있는 단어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성례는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것. 여러분, 성례는 누가 제정하신 겁니까? 예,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겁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누가 하라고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명령하시는 장면이 이 장면이에요. 그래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교회의 사명입니다. 교회의 사명이에요. 복음을 전해서 제자를 만들어서 세례를 베풀고 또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것이 교회의 역할이에요. 마지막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인데, 그러면 이 세례는 누가 세웠다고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렇다면 우리가 인정하는 이 성례는 무엇이 있느냐? 신약의 성례는 세례와 성찬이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제가 기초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소요리 문답 기초로 해서 두 가지밖에 없어요. 물론 가톨릭에서는 7성례라고 해서 7가지 성례로 나누지만 저희 개혁교회에서는 두 가지, 뭐라고요? 세례와 성찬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성찬은 하지 못하고, 참 마음이 아프지만 하지 못하고 세례식을 오늘 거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례란 또 무엇인가 제가 읽어드립니다. 소요리 문답 94번에 있습니다. 세례란 물을 가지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씻는 성례인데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접합됨과 언약의 모든 유익에 참여함과 주님의 사람이 되기로 약조함을 표시하여 인치는 것이다. 예, 다 잊어버렸죠? <laughs> 말도 어렵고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조금 쉽게. 세례란 물을 가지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씻는 예식인데, 거룩한 예식인데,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접합됨, 하나됨의 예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와 세례 받는 사람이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
하나됨과 언약의 모든 유익, 여기에 언약은 은혜의 약속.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약속의 모든 유익에 참여함과 주님의 사람이 되기로 약조함을, 약속함을, 맹세함을 표시하여 인치는 것이다. 이는 뭐예요? 도장 찍는 것이에요. 여러분, 계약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내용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용 아무리 써도 이름을 아무리 적어도 도장이 있으면 그 계약서가 유효합니까? 무효합니까? 무효하잖아요. 그래서 이 예식은 뭐냐면 도장을 꽉 찍는 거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가 되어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그 은혜의 방법을 우리가 사용하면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내가 그렇게 말씀대로 살겠다고 맹세하고 약속하는 것이 뭐라고요? 세례라는 거예요. 그 도장 찍는 것이 뭐라고요? 세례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세례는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모릅니다. 사실은 우리가 태어난 날을 참 기념해서 뭐 생일이다, 생신이다, 뭐 이렇게 우리가 참 기념하잖아요. 사실은 제일 기념할 것이 내가 세례받은 날, 그날을 기념해야 돼요. 왜냐하면 영적으로 내가 다시 태어난 날이기 때문에. 그런데 물으면 언제 세례받았습니까? 물으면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러니까 과거에 이단이 묻잖아요. 네 언제 구원받았노? 하면 <laughs> 글쎄, 내가 언제 구원받은지 몰라. 세례 언제 받았나 하면 글쎄? 그러면 딱 이렇게 말해요. 아니, 세상에 자기 생일은 기억하면서 영적으로 거듭난 생일을 왜 기억 못하느냐고, 너 구원 못 받아서 라고 주장했던 이단도 있었어요. 그래서 집에 가서 다시 한번 그 과거를 회상하시면서 여러분이 언제 세례 받았나 그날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왜? 그날이 내가 거듭남을 도장 찍는 날이야. 도장 찍는 날. 이 세례의 역사는 구약에도 있었습니다. 이 성경에 보면은 베드로전서 3장 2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21절 말씀 시작. 물은 아멘. 구원하는 표라고 했습니다. 구원하는 표. 과거에 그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하잖아요. 오늘날로 표현하면 우리가 죄된 가운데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듭남, 그것을 과거의 구약에 보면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는 모습을, 그리고 광야에서 생활하는 그 모습을 세례받았다고 지금 베드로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것이 세례라는 거예요.
그때 모든 사람이 어떻게 해요? 물을 통과했잖아요. 근데 통과하지 못한 백성들이 있어요. 누굽니까? 애굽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해요? 그 홍해를 건넜어요. 이것은 뭐냐면은 죽음에서 살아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로 표현하면은 민족이 그냥 한꺼번에 세례받았는 거예요. 이 의미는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 과거에 내가 죽고 새로 태어난다는 거예요. 애굽에 있던 그 과거의 그 모습은 내가 완전히 이제 물에서 죽어버리고 새롭게 다시 살아난다는 그 의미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는 뭡니까? 내가 죽는 거예요. 내가 죽는 거. 세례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그 세례의 의미를 아직까지 깊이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내가 죽고 누가 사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 내가 세례받는 거예요. 내가 세례받는 거. 여러분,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살아 역사하고 있습니까? 아멘 하셔야 돼요. <laughs> 세례받은 사람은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과거의 나의 옛사람은 죽어요. 죽었어, 죽었어. 그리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 살아났어. 그게 성경적인 세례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즉 말해서 세례는 뭐냐면 지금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것이 세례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고난주간에 이 세례 예식이 맞다는 거예요. 내가 세례 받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고 하나 되고, 오늘 성경 말씀 읽었는 본문의 내용이 그 내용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것이 곧 세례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가 되어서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는 것, 이 시간이 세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례는 내가 죽는 영적인 장례식이라는 겁니다. 제가 표현이 좀 강했습니까? 저 기도하다가. 이 세례식은 내가 죽는 영적인 장례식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태어나는 거듭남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것을 믿고 여러분들이 다 세례를 받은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십시오. 그 믿음이 이루어졌다면 다시 회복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세례받는, 또 입교하는 모든 생명을 위해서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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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 줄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이 예식을 행할 때 우리가 보통 입교 또 세례를 통해서 교회 식구가 되는 그런 예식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예식이 세례식을 한 분에 한해서만 교회에서는 뭘 시키죠? 뭘 할 수 있죠? 예, 우리가 직분을 맡을 수 있는 겁니다. 안수 집사님은 세례를 받고 무흠할 때 죄가 없이 5년을 보내고 난 이후에 이제 안수 집사님 될 자격을 주고요. 그리고 우리 장로님들은, 목사님하고 장로님들은 세례를 받고 7년 후에 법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도사님은 이렇게 5년 법적으로 그렇게 되어 세례를 받고 무흠하고 그 시간을 지난 후에 이제 교회의 일꾼으로, 권사님하고 서리 집사는 그 연수가 없어요. 참 재미있습니다. 권사님하고 서리 집사는 법적으로 임시직원이라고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나 교회에서는 또 교회 나름대로 권사님은 법적으로는 권사님은 40세 이상 법적으로 그렇게. 그래서 이 예식을 하고 난 이후에는 우리가 교회에서의 의무도 행해야 된다는 그 책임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구원받는 새롭게 태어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교회 가족으로서 교회에서 맡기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리고 또 복을 누리는 것도 있지만 또 어떻게 해요? 그 의무를 행하는 자격을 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하시면서 이제 이후로는 교회를 위해서도 또 어떻게 헌신할까 고민하고 또 함께 할 수 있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제 예식을 거행하고자 합니다. 비록 인간의 성례식이지만 주의 성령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셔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자리 이동 없으시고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